네, 루닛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이제 루닛 주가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상당히 지금 가격대가 바닥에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저희 AI 프로그램에 의해서는 매수 시그널이 떴거든요. 저희 AI 프로그램은 이렇게 황금화살표가 뜨면은 이 자리가 뭐냐면 매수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급등할 때마다 이 시그널이 뜬데, 지금 이제 시그널이 떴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고점에서는 이렇게 블루 다이아몬드가 떠요. 이때 우리는 이제 매도라는 걸 하면 되는 것이죠. 기술적으로도 이 AI 프로그램이 아니다 하더라도 지금 자리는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상단에서 하단까지 이렇게 떨어졌을 때에는 거래량이 어때요? 음봉으로 대부분 마무리가 됐어요. 하지만 최근 주가는 어때요? 양봉으로 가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 메이저가 일정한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주가가 급등할 수 있을 만한 지금 타이밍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기술적으로 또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보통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하락이 멈추는 시점에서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냐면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해요. 그래서 주가가 옆으로 횡보할 때 이게 바닥이 맞는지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자리가 보면은 어때요? 주가가 최저점을 찍어주고 나서는 일정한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은 지금 주봉상 저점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36,000원, 고점은 여기 보이시는 43,000원. 프로테이지로 봤을 때는 15% 이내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략 메이저들의 평단은 어디로 볼 수 있냐? 여기 보시면 4만원이 될 수 있겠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자리에서 루닛 같은 경우에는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냐? 여기 제가 밑줄을 그어놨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 보시는 120선까지는 한번 기술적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물론 더 올라갈 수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주가에서 주봉상 제일 중요한 선이 뭐냐라고 하면은 120선이에요. 120선이 주봉상으로 120선이라고 하면은 사실 2년 동안 이 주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가격이거든요.
내가 심리적으로 주식을 더 끌고 갈지 손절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시점이 제일 클 때가 2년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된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120선이 깨지고 나서 어때요? 여기 돌파 시도했다가 바로 밀려버렸죠. 예, 바로 밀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어때요? 여기까지는 야금야금 주가를 밀어 올리다가 여기에서는 여기처럼 한 번 더 저항을 맞아서 여기 보신 60선 수렴하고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인간이 보는 기준이고, AI가 봤을 때는 지금 다수의 황금화살표가 집중적으로 뜨고 있는데, 쉽게 설명하면 여기 5월달 넘어가는 시점에서 얘네들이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시그널이에요. 외인이나 기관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갈 때 나오는 시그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고점은 여기 이 자리, 저점은 여기 이 자리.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 황금화살표가 밀집되는 자리, 이 자리가 얘들의 평균 단가라고 볼 수가 있고, 구체적으로 이 매수 시그널과 그리고 고점을 말하는 매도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최근에 루닛이 관심을 받고 있는 거는 2,500억 규모의 유증하고 무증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2024년도에 볼파라라는 회사를 인수할 당시에 1,700억 규모의 CB를 발행했단 말이에요, 걔네들이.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악재로 작용해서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유무증을 통해서 이러한 리스크를 해결하면서 시장에서 그러한 주가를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을 소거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하면서 1대1 무상증자까지 했기 때문에 주주가치 뭐 재고의 관점도 있지만 제일 큰 거는 그동안 루닛이 발목을 잡았던 유동성, 상장 주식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유동성이 많이 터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찌됐든 주식이 유무증을 통해서 증자가 됐기 때문에 주가를 매매할 수 있는 유동성이 증가됐다라는 부분에서 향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루닛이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2025년도 연간 매출이 53% 증가한 831억이에요. 그래서 루닛 창사 이래의 2025년 실적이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그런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루닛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 성장 동력인 루닛스코프 매출이 100억을 돌파하면서 전년 대비 155% 성장한 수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주가의 성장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루닛이 미국의 볼파라를 인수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 볼파라가 미국의 유방암 검진 플랫폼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뭐 LG CNS나 한화도 마찬가지고 차바이오텍도 마찬가지지만 이 AI의 의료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단계예요. 지금 AI가 가장 핵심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재야의 위치란 말이에요. 인간이 2년, 3년 분석할 거를 방대한 데이터를 얘는 그냥 몇 시간 만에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루닛이 지금 유무증을 통해서 이러한 퍼포먼스를 보이는 이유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회사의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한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루닛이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전체 매출의 92%가 해외예요. 그래서 글로벌 AI 기업으로서 valuation이 높기 때문에 루닛 같은 경우는 앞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솔직히 목표가를 우리가 뭐 어디까지 정확히 갑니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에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8만원까지는. 네. 여기까지 올라오는 이유는 여기에 보시면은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갭이 있어요. 갭이. 여기 보시면 갭 보이죠? 그래서 82,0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물론 이제 그 안에서 뭐가 일어나요? 네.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번에 올라오진 않잖아요. 당연히 올라가고 내리고 반복을 하겠죠. 그래서 이 정확한 상승 하락 매수 타점을 저희는 AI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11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이러한 타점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둘둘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궁금한 부분이나 기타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는 만큼 저희가 작은 부탁을 하나 좀 드리자면, 저희 채널이 현재 생성된 지가 얼마 안 돼서 구독자가 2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 그래서 10만 채널, 저희 오름주식 채널 10만 채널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위에 저희 영상 홍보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